안녕하세요. 낙랑궁입니다.
신년운세 한번 풀어주시죠.
아, 그럴까요? 그럼 자, 1970년생 자, 개띠 여러분, 그동안 기다리셨죠? 자, 자다가도 떡이 생길 수 있는 하반기 운세도 치고 들어왔답니다. 자, 4월달 고비까지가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거에 다 버티게 하기까지 너무너무 힘든 거야. 직장도 그렇고 계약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자식도 그렇고 부부간의 갈등도 그렇고 한 가지 한 가지 힘들었던 것들이 4월달 이후에 조금씩 길방이 문이 열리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어떤 신규 프로젝트라든가 어떤 걸 구상했던 거는 4월 이후 정확하게 5월 달부터는 추진하려고 그러면 조금 산절로 수절로 조금씩 계약이라든가 사람의 마음이라든가 아니면은 내가 뭐 대출을 신청해 놓은 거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한테 조금 유리한 쪽으로. 그래서 쉽게 짧게 공주님을 표현하는 건 뭐냐면 자다가도 떡이 생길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4, 5개월 정도는 굉장히 너무 앞질러서 하지 마라. 앞질르게 되면은 나중에 후폭풍이 있어서 정말 좋은 운에는 내가 그걸 다 흡수할 수 없는 운을 갖게 된다 라고 얘기하고, 길방은 동남쪽과 서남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귀인이 나타나도 아니면 내가 집을 사더라도 아니면 우리 아이가 대학을 보낸다든가 아니면 우리가 이사를 간다든가 그런 상황이 될 때도 동남쪽, 서남쪽이 굉장히 나한테는 길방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주로 계묘년 1년 동안은 본인들이 좀 즐겨 입지 않았던 색깔이라도 붉은색 계통의 속옷이라든지 손수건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조그만한 어떤 나한테 심볼이 될 만한 붉은색이 나한테 굉장히 인생의 혈액순환, 쉽게 말하자면은 내가 원했던 거를 조금 손에 잡고 쟁취할 수 있는 그런 오행의 색깔 중에 붉은색이 올해 계묘년이 필요합니다. 이게 뭐냐게 그러면 선생님 그 다음 24년에도 그래요? 그땐 또 그때 가서 색깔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23년만 사용하도록 하세요. 예, 그래서 새로운 프로젝트, 그거는 뭐냐면은 창업을 해도 되는지 아니면은 내가 누구하고 동업을 해도 되는지, 물론 정확한 상담을 해야 되지만은 대부분 대신에 3월달 4월달 생일이신 분들은 이런 거를 계약하고 이사가고 회사를 옮기고 뭐 창업하고 뭐 이런 거 하는 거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상담을 받고 나서 추진하는 게 좋아요. 3월달, 4월달 생일이신 분들은 그렇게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해서 제외야. 쉽게 말하자면 조금 돌다리도 두들겨 가야지 되는 상황입니다. 대신에 잡기에 능하면 안 된다. 예를 들자면은 내가 뭐 술에 빠져서 산다든가 아니면 어떤 노름판을 너무 좋아한다든가 여자를 계속 뭐 바꿔서 만난다든가 그러면 쉽게 얘기하자면 망신살도 있지만 그로 인해서 내가 더 많은 거를 잃어버리는 쾌. 그렇기 때문에 3월달, 4월달 생일은 자기 해운년하고 딱 부딪히는 해운년이니까 매사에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도움이 됐어요?
개인적으로 또 상담 받으면 또 다르잖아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예약이 많이 밀려 있으니까 상담 신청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